대통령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이재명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창당 70주년을 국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지난 70년은 민주주의를 지켜온 영광의 역사입니다. 민주당은 1955년 자유당 정권의 독재에 맞서 창당한 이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왔습니다. 독재에 항거하며 민주주의를 일궈오신 더불어민주당 모든 당원 동지 여러분의 헌신이 있었기에 오늘날 민주 대한민국이 존재합니다. 특히 지난 12.3 내란의 밤 국민과 손잡고 무장 계엄군에 맞서 민주주의를 지켜주신 당원 여러분께 경의를 표합니다. 이재명 정부는 빛의 혁명으로 탄생된 네 번째 민주정부입니다. 12.3 내란은 민주주의가 흔들리면 민생과 경제는 물론 나라 전체가 송두리째 흔들린다는 뼈저린 교훈을 남겼습니다. 굳건한 민주주의와 흔들리지 않는 국민주권을 지키는 일은 국민의 일상을 지키는 일이자 대한민국 국가 공동체를 유지 발전시키는 길입니다. 국민주권정부는 주권자의 명령을 충실히 받들어 앞으로도 변함없이 민주주의를 지켜나가고 온전한 국민주권을 실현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껏 겪어보지 못한 복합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최근 3년간 민생경제가 매우 심각한 상태로 망가졌고 급격한 통상질서의 변화, 공급망 재편, 기후위기에 따른 산업 전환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위기를 도약과 성장의 기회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가진 모든 힘을 모아야 합니다. 민생회복과 경제성장, 대한민국의 재도약을 이루는 길에 모든 당원 동지 여러분이 국민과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은 민주당 70주년 기념일이자 9.19 공동선언 7주년 기념일입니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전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역대 민주정부는 한반도 평화를 이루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왔습니다. 평화는 일상의 기본이자 민주주의의 토대이며 경제발전의 필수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분단과 대결은 남과 북 모두에게 아무런 이익이 되지 않습니다. 이제 지난 3년간 이어온 불신과 반목을 넘어 한반도 평화와 번영의 정신을 굳건하게 세울 때입니다. 광복절 경축사를 통해 밝힌 것처럼 평화, 공존, 공동성장의 한반도 시대를 여는 길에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동안 더불어민주당이 이뤄온 성과는 당원 동지 여러분의 헌신 없이는 결코 이룰 수 없었던 것입니다. 동시에 더불어민주당의 과거와 현재, 나아갈 미래는 국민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지난 70년 역사를 이어올 수 있었던 것도 12.3 내란을 이겨내고 빛의 혁명으로 네 번째 민주정부를 수립할 수 있었던 것도 모두 당원 동지 여러분의 헌신에 더하여 국민 여러분의 성원과 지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원 동지들을 믿고 국민을 믿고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작은 차이를 넘어 국민의 더 나은 삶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더불어민주당 모든 당원 동지들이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더불어민주당 창당 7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2025년 9월 19일 대한민국 대통령 이재명. 고맙습니다.
네. 강훈.